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충무로 쪽에 마켓집 유명한 곳, 영덕회식당을 갈 생각입니다. 제가 갑자기 회가 땡겨서 지금 가고 있는 영덕 회식당은 원래 제가 자주 가던 단골집입니다. 장사가 잘 되는 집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 집에 잘 되는 이유들을 제가 직접 가서 먹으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오리지널 로포 식당이고 굉장히 오래됐고 바로 옆에 있는 충북 칼국수도 제가 예전에 완전 단골이라서 자주 갔던 집입니다. 사실은 제가 그 영덕회 식당 바로 옆에 있는 충북 칼국수 완전 매니아였어요. 충북 칼국수가 우동국물 비슷하게 나오는데 해장이 그렇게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충북 칼국수를 자주 가다 보니까 옆에 흐름한 집이 하나 있는데 항상 사람이 많은 거예요. 어, 그래서 한번 나중에 먹어봐야 되겠다 확인을 했더니 마켓집이더라고요. 이집 가서 제가 먹으면서 느낀 점아이 집이 오래 살아남을 수밖에 없구나 장사가 잘될 수밖에 없구나 이런 부분을 느낀 점이 있어요. 그 부분을 제가 지금 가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 충북 칼국수는 지금 현재 다른 곳으로 이전했습니다. 사실 항상 있던 자리에서 찾게 돼요. 바로 얼마 되지 않는 거리로 이동을 했는데, 충북할 곳수가 잘안 가게 돼요, 이상하게. 근데 가다 보니까 영덕회식당으로 더 자주 가게 되는 상황이 되더라고요. 사람은 본능적으로 가던 데만 가게 돼 있습니다. 가던 데가 굉장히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가던 곳만 계속 가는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2시 반쯤인데 토요일 2시 반입니다. 그 벌써 한바탕 한것 같아요. 20분 정도 대기를 하러 가시네요. 제가 다 치워야 된다고 치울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 집의 첫 번째 장점은 노포 분위기가 제대로 난다는 점. 두 번째는 그날그날 그날 들어온 생선을 그날 다 소진하고 다 소진했을 때는 판매를 하지 않고 영업을 그만둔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양념입니다. 이집 양념이 아주 마약 소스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막걸리 식초가 들어간 것 같고 회를 먹다 보면 좀 비릴 수 있는데 그 양념이 비린 맛을 다 잡아주더라고요. 그래, 이집세 번째 비법은 양념 네 번째는 이제 야채랑 회랑 섞다 보면은 수분이 고일 수 있는데 사장님 직접 와서 버무려서요 수분이 고이지 않게끔 장사하는 사람들은 명심해야 되는 게 별거 아닌 차이 때문에 장사가 되고 안 되고 한다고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는데 이 집은 그 부분도 굉장히 신경을 써요 한바탕 제대로 했네요. 자. 아니. 컵이 완전히 꽉 차있었구나 정신 없었겠다 친구들 그러니까 12시 오픈해서 지금 9시 반인데 화면 꽉 차고 지금 빠진 거야 전쟁터다 전쟁터 날씨가 네요 이제 좀 지나면 이제 이거 깔아서 먹기에는 힘들겠죠. 저는 장사를 하다 보니까 맛있는 집을 그냥 와서 먹는 게 아니라 장사의 관점에서 이 집이 왜잘 되고 있을까, 뭐가 다를까, 이런 부분을 계속 봐요. 굉장히 흐름하고 별거 없어 보이지만 맛집은 맛집만의 뭔가 내공들이 항상 숨어있어요. 그 부분을 저는 찾아내서 보고 체크하고 확인을 합니다, 항상. 사장 와서 먹는 것만 먹진 않아요. 밤에기는 안 먹어봤잖아. 밤에기가 그 얇게 찢어서 오는데요 저는 여기 와서 이제 막향만 먹어봤는데 밤에기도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니까 오늘 한번 시켜보고 뭐남으면 포장해 가면 되니까요. 아, 맞네. 천 원씩 올랐네요. 진짜 하나, 밤에기 하나. 낮술은안 되고. 한두 잔만. <laughs> 한두 잔만. 소주 없이 이제 먹기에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음식이라서. <laughs> 제가 이제 음식 나오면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왜이 집이 잘 되는지. 저녁 한, 한 6시쯤 되면 은 거의 다 소진되더라고요. 오시려면은 일찍 오셔야 돼요. 원래 핫해지기 전부터도 포장이 워낙 많아요. 포장이 많아서 늦게 오면은 못 먹습니다. 뭐 먹다가 추가로 주문하는 것도 사실은 조금 힘들다고 보셔야 돼요. 옛날에 옛날에 저희가 진짜 와이프랑 왔을 때는 거의 다 할아버지들만 있었는데 요즘 많이 알려져서 젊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찾아올 것 같아요. 이 집이 다 좋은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굳이 이게 멸치가 안 나와도 되는데 멸치가 나와서 비린 맛이 있어요. 멸치가 비린 맛을 못 잡아서 나오기 때문에 마켓 먹기 전에 너무 잘못 먹으면 비릴 수 있습니다. 보고 말고는 다 괜찮은데 굳이 안 나와도 되는데 이유가 뭘까? 저희도 계속 생각을 해요. 무슨 이유 때문에 이게 굳이... 음 비린 맛을 좋아하는 사람을 위해서인가? 아니 근데 굳이 뭐 비린 맛을 일부러 낼필요는 없는 거아요 근데 좀 항상 올 때마다 좀아이러니한게 다른 건다 좋은데 굳이 멸치를 오늘은 좀덜 비린데 평상시 항상 비려요. 맛을 먹어 보면 이거 먹고 맥주를 먹어도 비리고 그게 조금 단점인 건것 같아요. 자 나왔습니다. 마켓인데, 이거는 전어 같고, 이거는 무슨 행선인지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여기가 요게, 마약 소스. 요게 아주 계속 땡기게 하는 맛입니다. 기본적인 맛인데, 뭔가 조금 더 깊이가 있어요. 그리고 콩나물국. 틀지 음, 한번 보세요아 너포스럽죠? 이거를 저희가 막 비비면은 맛이 없어요. 수분이 많이 생겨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아주머니가 직접 와서 비벼줘요. 근데 비비기 전에 먼저 조금 더 먹어야 됩니다. 저희가 올 때는 항상 김에다가, 막회에다가 야채들 올리고. 세 가지가 들어갔을 거예요. 여기 항상. 캔은 세 가지입니다. 저. 양념이 양념장이 진짜 마약장이네요 마약소스 마약 음. 장 자체가 비린 맛을 완전히 잡아줘요 계속 땡기는 맛이고 마지막은 항상 탄수화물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집도 양념장에 막회에 밥 한공기 넣고 비벼먹는거 그게 마지막 화룡점정을 찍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이 집이 잘될수 밖에 없는 이유라고 저는 판단이 들어요 그 횟집들이 항상 놓치는 부분이 있어요 술잔이 비릴때가 있습니다 이게 횟집들이 굉장히 주의해야 될 점이에요 생선 을 하거나 아니면은 횟집을 하거나 해산물을 다루는 집은 항상 체크를 해야 됩니다. 왜냐 조금만 비려도 생선, 회맛을다 없애버립니다. 술맛이, 술맛도 딱 떨어지게 하고 그런 부분을 장사 관점에서는 놓칠 수 있으니까 체크하셔야 될 겁니다. 노포집의 특징이 있습니다. 위생적이진 않아요. 끝까지 하는데도 있는데 아무래도 낡았기 때문에 노포집들의 특징이 그런 맛이지 않을까요? 그런 느낌이 와야지 또 높고치 느낌이 나고 지저분하게 또막 둘로 앉아서 먹는 그런 재미도 특징이라고 보셔야 죠자 음. 여기서 많이 이렇게 휘저어서 휘저서저 비비면은 물이 생겨 살짝 이렇게 원래는 아주머니가 해주시는데 어, 바쁘셔가지고 저희가 지금 합니다. 아 우리를 조금 더 하시지 네네 요 요정, 정도 비주면 어. 돼요, 요 정도. 배터리가 다 돼서 핸드폰으로 했는데, 그, 화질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여기서 지금 아파트 어가는 거, 서에 참기름을 넣고 가지고 오셨는데, 어, 오리지널 참기름을 쓰시네요. 냄새가 확 올라오네. 음. 사장님이, 아, 사이 비벼주는 줄 알았지.

이 집의 마지막은 이 비빔밥이지. 이 비벼 먹어야지. 아 제대로지. 마지막을 잘 먹어야지. 항상 기억에 남거든. 그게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탄수화물이야. 마무리한다고 밥을 응. 시켰는데더 들어가니까. 어 맛있게 보인다. 아. 일단 제가 한 숟가락 한 숟가락 먹어 뭐, 먹어봐야 돼. 요 음 괜찮아? 음 응. 과메기는 우리가 처음 먹어보는데 소주야? 미역인가? 자 여기는 굉장히 얇게 썰어서 나옵니다 아 얇게 썰은게 아니라 찢어서 나오네 이제 또양념장물 넣고 먹어보겠습니다 음안 비벼. 맛있다 되게 쫄깃쫄깃하다, 밤에가. 오, 밤에가 쫀득쫀득하니 맛있나요그보다 저는 이 밥이, 밥이 아주 쫙쫙 땡기네, 입맛에. 밥을 또 먹어야지. 음, 마지막은 확실히 탄수화물. 영덕! 회식당 장점을 제가 다섯 가지를 알려드렸고, 단점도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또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영도 해식당처럼 이런 노포집을 가실 때에는 친절하거나, 깨끗함을 원하시면 은 조금 고려를 하시고 가시는 게 낫다고 제가 설명드리고 싶고요. 그 전에 말씀드렸던 충북칼국수. 충북칼국수도 굉장히 그 바로 옆에 있던 집인데 굉장히 높은 집이었어요. 지금은 깨끗하게 자리를 이전해서 지금은 장사하고 있지만 기회가 되신다면 꼭 충북칼국수도 한번 찾아서 가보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